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윗니 아랫니 닦자. 세수할 때는 깨끗이 이쪽 저쪽 목 닦고.
아, 지금 시간이 아침 아, 다섯 시 삼십 분쯤 됐는데요. 네, 저는 원래 이제 그 습관적으로 어, 네 시 정도 되면 눈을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전날 열두 시에 자든 뭐 한 시에 자든 일단은 네 시 아니면 다섯 시쯤에 눈을 한번 뜨고요. 그 잠이 이제 모자라면 어, 낮에 또 한번 어, 자게 되는 거고. 그 여기는 이제 도시하고 다르게 아침에 방문을 열고 나오게 되면 어, 새소리부터 이제 들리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숲에서 나는, 그러니까 아침 시간에 나는 에, 숲의 소리, 그 자연의 소리를 한번 녹음을 해볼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어, 계절마다 약간씩은 다른데요. 지금은 칠월 한 중순쯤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금 뻐꾸기도 울고요. 이제 밤에는 에, 소떡새도 울게 되는데, 에, 지금은 이제 아침 시간이기 때문에 어, 동네에서 이제 닭 소리, 자, 이런 소리가 지금 들리는데, 이거는 에, 천사의 나팔꽃인데 이게 묵은둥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원래 이제, 어, 월동이 안 되는 식물인데, 어, 작년 가을, 그러니까 한 십일월 초쯤에, 어, 이파리가 다 떨어진 이후에요. 그러니까 이 키를 그대로 놓고 월동은 좀 힘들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많이 잘라내야 돼요. 그러니까 땅에서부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그 싹둑 잘라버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땅에다는, 그러니까 땅 부분에, 그 뿌리 부분에, 예, 낙엽이라든가 뭐 지푸라기 같은 걸 이제 충분히 덮어주고요. 그리고 목대 부분은 이제 또 이렇게 집으로 좀, 예, 잘 싸서 이렇게 보온을 해주게 되면, 어, 이듬해 그 봄에 그 틀림없이 이제 새싹이 나오거든요. 아, 묵은둥이로 새싹을 틔우게 되면, 어, 그냥 목대를 잘라서 이제 물에 담궈서 뿌리를 내리고, 어, 겨울 동안, 예, 그렇게 놔뒀다가 그 봄에 심은 것보다는 훨씬 더 빨리 자라고요. 어, 그리고 꽃도 훨씬 빨리 피는데, 아, 이게 이제 지금 한참 크는 중인데, 이제 다 자라게 되면 제 키보다 훨씬 이게 크거든요. 아, 지금은 이제 제 그 턱 높이 정도, 어, 그러니까 한 일 미터, 한 오십 센티미터쯤 자랐는데, 계속 이게 이제 가을까지 필 거거든요.
에, 지금은 에, 장마 기간이잖아요. 에, 올해는 이상하게 그 밀양 쪽에 비가 자주 안 내렸어요. 처음에 비가 한번 왕창 내렸고요. 쭉 에, 마른 장마가 이어지다가 에, 어제 그제 또 비가 좀 충분히 왔거든요. 여기는 이제 산이다 보니까 에, 비가 이제 오고 어, 그 다음날 이렇게 보게 되면 저렇게 이제 산에 그 운무가 생기거든요. 우리 밭은요, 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길게 돼 있는데, 지금 현재 이쪽은 이제, 에, 서쪽이고요. 여기서 이제 촬영을 다 마치면 이제 동쪽으로도 한번 가볼 건데, 에, 거의 뭐 풍경은 대동소이 하더라도 뭐 약간 이제 또 보는 각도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 다람쥐야 다람쥐야 개구나 한번 놓으렴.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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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정말 좋구나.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어, 이 배롱나무는 이제 올 삼월 달에 심은 건데, 에, 심을 때 그 분을 잘 떠서, 어, 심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지 이제 잘 살아있고, 어, 또 벌써 이제 꽃을 피웠는데요. 어, 이 주변에도, 어, 배롱나무가 이제 많은데, 이제 일제히 꽃을 피다 보니까 이 동네 다니다 보면 거의 지금, 에, 꽃동네가 되어 있거든요. 에, 근데 이제 시기적으로, 어, 장마철, 자, 이런 때는 풀이 굉장히 빨리 자라거든요. 이게 이제 수시로 이제 풀도 뽑아주고, 이제 이렇게 해야만 이제 밭 전체가 깨끗한 거니까, 그 정해놓고 이제 풀 뽑는다는 것보다는 이제 보이는 대로 이제 수시로 이제 풀을 뽑아야 돼요. 에, 여기가 이제 산이다 보니까 이제 가끔씩, 아, 바람이 예고 없이 이 세게 불 때가 있거든요. 그 이제 배롱나무나 이제 이런 그 바로 심은 나무들은, 에, 뿌리 활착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지지대를 이제 세워야 되는데, 그 쇠파이프, 자, 이것도 좋지만 이제 저는, 에, 모과나무를 심고 그 잘랐던 가지, 예, 그게 굉장히 단단해요. 이 모과나무가. 그 가지를, 에, 활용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아, 지지대를 만들어줬는데요. 예, 이 정도면, 어, 웬만한 바람은 이제 또 견디기 때문에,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서늘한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씻어준대요. 강가에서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 그 바람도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사공이 배를 젓다 잠이 들어도 저 혼자서 나룻배를 저간대요.